원숭이는 지문이 있습니다. 맞다고 생각되면 O.
이거 말고
나도 깨처럼 머리 좀 묶어줘.
이거 말고.
어, 야, 그래, 묶어봐.
엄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이거요.
그치?
그냥 다시 내려가니까 엄마 다시 접어줄게.
아니, 니네 지금 좋아한다며.
아니, 삼, 사 인분으로 시켜야지.
나연이 그치, 나연이 먹고 싶다며. 우리도 먹어야 이, 아, 이, 삼 인분. 오천 원 들어갔는데.
몰라요.
그거랑 삼 대짜 시켜서.
안 먹어.
이모 거 어딨어? 안 만들 거야? 네! <laughs> 뭐야, 우리 같은 표정은 뭐야?
네!
감사합니다. 받았어?
감사합니다.
어, 깜짝이야. 나 하는 줄 알았다. 이거 아닙니다. 이런 줄 알았어.
감사합니다.
어,
안아줘야지.
감사해요.
네. 감사한 거 맞지? 감사한 거 맞지?
아, 네.
된 거야.
성의 없다. 나 편지까지 썼는데.
다 구겨줬어. 어머, 어머, 어머.
너, 너 다이소 가서 샀어? 다이소?
아, 오빠. 다이소를 샀으면 더 많았지.
우와.
열어보겠어요. 우와. 어머, 가방도 있어요.
진짜,
우와. 어, 진짜 작다.
어머, 너무 예뻐.
보세요.
나 이런 거 사고 싶었는데. 와, 씨, 대박이다.
고급스럽지?
어.
붉은 말의 해.
붉은 말이든 뭐 파란 말이.
이게 기운이 들어온 거지.
와.
내년에
이게 되게 예뻐.
위스키 글라스.
언니, 괜찮은데?
나이가 들면 머리에 이제 관리를 해야 돼.
정말
정말 어 그래.
꼭 필요한 거다. 진짜 꼭 필요한
이거는 이제 우리들을 위한 선크림.
뭐지?
오, 이거 좋다. 이거 선크림이야?
오.
선크림. 이거 되게 유용한 거라니까.
피지오겔 좋아.
피지오겔 선크림.
피지오겔.
이게 완전 메인인 것 같은데? 메인은 아닌데 이제 머리를 감고 어.
수건. 어,
뭐야? 야, 이거 이거 진짜 귀엽다.
어, 귀엽다, 귀엽다.
드라이기를 하면 되는 거야.
이게 뭐야?
그치?
드라이기. 아, 그래서 연가 됐다고.
수건.
수건인데 아. 고무를 고물 만들었어.
이렇게 바꿔줘. 어디야 이게? 지금 우리 우리 그 서바이벌 게임 중이고 나는 의사야. 소독 중. 루돌프 사슴 코는 개꼬 매우 반짝이는 코딱지. 안녕히 가봤다면 불 붙는다 했겠지덩이. 가야 가야 수저로 골프 외톨이가 되었네 치킨.
내내 치킨.
그 다음에 몰라. 이제 보이자.
다 같이 하나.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연지 본지 연지 본지 알지? 인사해 어머 이모 봐봐. 어머 어머 어머.
할머니 같아요. 할머니 저 선물 주세요.
언니 발라주고 크림 먹고.
어이가 없네.
야!
너무 잘 알지 않았어? 그치? 빨리 이모 고맙 이제 사랑해요 라고 해줘. 이모 사랑해요 한번 해줘.
키캡?
이건 발리에서 파는 제품인데 아 진짜?
키캡인가? 키캡? 준비한 거예요?
이모가
미국에서 찾더라고.
키캡이야. 네.
사랑해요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나도
이거 진짜 갖고 싶어 했거든.
물도 들어오거든.
지금 하고 있거든요.
지우야 마음에 들어?
그래서
태호 어떤 거 고를래?
스티커 두 개 고르세요.
십일 번.
네, 이거야.
나도 두 개. 아이. 저요.
축하드립니다.
와, 맞아, 맞아. 누구야? 자, 이게
오 번.
태호인데.
누구야, 오 번.
태호야?
어, 나
와, 이거 제일 좋은 건데.
와.
와.
다른 거 더 안 좋다는 거야?
저거 싶다고
박수 쳐줘, 박수. 갖고 싶으신 분?
저요. 아, 저 하고 싶지 않아요.
아무거나. 혹시 삼 번.
아.
어, 닮았다. 지우랑 닮았어. 몇 번일까요? 십 번.
진짜? 어, 니가
내가 너한테 레고 줄게.
박수!
생겼어?
이모 얼굴 어떻게 생겼어?
어, 어머, 어머. 까꾸.
아, 해봐, 해봐, 해봐.
그럼 이렇게 살살 올리는 거야.
와.
이렇게 치는 거야, 이렇게.
우와.
아, 엄마 해보고 싶어.
우와. 위로 올리는 거야.
어, 위로 올리는 거야.
어머, 어머.
옆에를 치면
우와. 해리, 해리. 아이엔지라는 시작. 내가 이겼어.
됐다.
유이 하나. 세 장. 세 장. 누나 먹기. 장.
누나 먹기?
장. 파티를 진짜 많이 하는데.
맛있어요?
세 번째요. 내가 너한테 튀겨줄게.
그럼 얼마나 짜증나겠냐. 아예.
멧돼지? 뚱돼지? 멧돼지 아니야. 거지? 거지.
뭐야, 라임 뭐야?
너네 드립 진짜 잘한다. 거지. 얘는
아, 진짜.
아, 그럼 체리는?
옷을 인터넷에서 파는 애가 있어.
체리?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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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니다, 아니야. 땡지로 해줘, 땡지.
어, 생지.
어, 생지. 못생겼지?
동생이.
생지야, 생지. 생지.
어,
나는 까먹었어. 나 뭐 했는지 까먹었어. 딱딱딱따닥.
시작!
왜냐면 너무 내가 너무 좋아.
이빨 없어서 불편하지?
나 진짜 잠.
좋아! 뛰어! 뛰어! 엄청 빨리 뛰어! 안 넘어지게.
두 개가 쉽네.
내가 웃긴 거 봐봐, 계란을 이렇게 딱 잡잖아.
이빨도 딱 저거 이렇게 팔찌 이만한 거 왕관지 막 이만한 거 막 짜고 있으면서.
골라요.
너, 그, 그 이후로 안 오지. 빠져서 안 한다.
어. 우리 엄마한테 막 뭐라 했다. 하지 말라고 엄마한테.
아 근데 우리 고기 먹으러 갔는데 왜 냉면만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하고 있어.
어, 언제 철들래요? 얘는 얘는 철들래.
민들레 대신에 철들래?
어, 왜냐면 얘 철이거든 지금.
어, 너 언제 철들래?
그러니까 너 언제 철들래요?
해리 너 언제 철들래?
아, 이걸 부르면 엄마 엄마의 언제 철들래 잔 소리가 들려.
<laughs> 내가 언제 철 언제 철들래 그런 잔소리를 했었냐?
봐봐, 봐봐, 보이잖아? 언제 철들래? 언제 철들래? 이런 소리가 들린다니까.
너는 언제 철들 거야?
<laughs> 나 철? 이거 지금 철 들고 있는데?
너 철분이 부족해 너.
<laughs>
야, 얼굴 얼굴 얼굴
recording.
다 무시하고
바람까지 불어. 뭐야? 바람까지 불어.
아, 여기 나오네. 어. 야, 이 등, 이 등! 이 등! 우와, 이 등! 야, 이 등! 와!
와.
와, 박수.
와. 와.
이 등. 어, 너 많이 이겼어. 아홉 명 중에. 야, 뭐야. 지금 얼굴 나왔어, 지금. 여기, 아니, 근데 여기.
먹고 꽃게라면도 먹고 잔치국수도 먹는 거야?
어. <laughs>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근데?
엄마, 엄마 아빠가 먹어. 걔 잘해.
어. 맛이 어때? 맛있어.
살짝 매콤해.
맛있어. 아, 어때? 맛있어.
같이 먹게. 일로 와봐.
이쁘다.
어때?
이게 이렇게 입어? 좀 더 크게 입는 게 유행이긴 한데 이거.
그래?
괜찮아?
좀 더 크게 입어? 이걸 겉에 입어? 그럼 아예? 패딩 받고? 그 정도는 아니잖아.
아니, 그건 너무 너무지.
아니, 집에서 입는 거.
이건 이거 큰데? 아닌가? 안 큰가?
됐어.
이런 애도 있겠네.
와, 이거 그래, 이게 원래 이렇게 입는 거야.
음, 그래, 이 정도 사이즈 어,
아, 왜 이렇게 입는
어, 맞아.
이게 한 사이즈 충분해?
네 겹이 귀엽다. 나시까지 앞에서 네 겹. 오, 이게 진짜 따뜻하다.